박곰희TV.
박곰희TV.
안녕하세요, 박꿈입니다. 오늘 우리 ETF 맛집을 찾아주신 분은 바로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KOSEF ETF에서 또 와주셨습니다. 키움투자자산운용의 ETF 마케팅 사업부의 김재용 과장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키움투자자산운용 김재웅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 주실 주제는 바로 AI입니다. AI는 작년 한 해를 1년 내내 달궜던 키워드인데요. 이 AI도 관심이 있는 사람은 알파고, 챗GPT, 제미나이까지 다 추적을 하고 계시겠지만 아마 많은 분들이 그냥 인공지능, 자동으로 답변해주는 거 정도로 생각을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AI 기술이라는 것은 무엇이고 작년에 왜 그렇게 인기가 많았던 거예요?
네, AI, 인공지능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인간의 학습 능력, 추론 능력, 지각 능력 같은 것들을 인공적으로 구현하는 컴퓨터 과학의 한 분야라고 보시면 되고요. 인공지능의 개념 자체는 1947년에 컴퓨터가 발전하기 시작하면서 나온 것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오래된 개념입니다. 이전에도 자연어 처리라든지 복잡한 수학 문제 같은 것들 이 정도의 수준에는 해결할 수 있는 기술이 이미 개발이 되어 있었고요. AI라고 하는 기술에 대해서 사람들이 조금 더 밀접하게 인식하게 된 시점이 바로 구글 딥마인드의 알파고였습니다. 그 이후에도 딥러닝 방식의 기술 발전이 계속 이어져 왔고요. 2022년 11월에 다들 알고 계시듯이 챗GPT 발표가 있었죠. 처음 챗GPT가 나왔을 때 저도 깜짝 놀랐었는데요. 사용자가 챗GPT에게 질문을 하면 수초 만에 답변을 해주는 방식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대하지 못한 정말 어려운 질문에도 답을 해주는 거죠. 예를 들면 양자 컴퓨팅의 개념을 쉬운 문장으로 설명을 해줘. 10살 아기를 위한 생일 축하 파티를 할 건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 이런 질문에도 굉장히 수준 높은 답변을 보여주는데, 그야말로 우리가 상상해오던 미래의 인공지능 그 모습 그 자체를 보여주었습니다. 기존에는 인공지능이라는 게 거의 연구용으로 제한적으로 사용이 되거나, 사실 알파고 정도만 해도 아, 그냥 바둑을 잘 두는 인공지능이 개발되었나 보다, 이 정도의 느낌이었는데, 챗GPT는 AI를 대중들이 직접 활용하게 된 케이스다 보니 아무래도 이때를 기점으로 대중들이 AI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정말 생활에 밀접하게 적용될 수 있겠다라고 인식하게 되었다고 볼 수 있고, AI 기술은 앞으로 자율주행, 로봇, 금융, 게임 산업, 소프트웨어, 통신 서비스 같은 다양한 산업에 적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AI의 확장성과 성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AI라는 테마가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초보 투자자 입장에서는요, 잘 모르는 기업, 전문가들이 유망하다고 해도 대중적으로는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기업에 직접 투자하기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보통은 충분히 익숙하고 많이 들어본 그런 예를 들면 엔비디아 같은 대장주를 투자를 하는 걸 선호할 것 같은데요. 근데 또 최근에 AI와 관련된 이런 호재 때문에 엔비디아 주가는 엄청 올랐거든요. 지금 이런 시점에서 이런 회사들에 직접 투자할 수 있는 게 꺼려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럴 때는 어떤 투자 방법이 있을까요?
유망할 것으로 판단되는 산업이 있지만 개별 기업을 직접 골라서 투자하시는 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의 경우에는 위험도를 어느 정도 분산시키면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투자하실 수 있는 방법이 바로 ETF를 통한 투자라고 볼 수 있는데요. ETF를 통해서 투자하시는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ETF는 기본적으로 펀드이기 때문에 몇 개의 기업에 집중 투자하시는 게 아니고 최소 10개 이상 종목에 분산해서 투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산관리의 기본인 분산 투자를 ETF를 통해서 해결 가능하시고요. 두 번째로 법규에 따라서 ETF 운용 내용은 투명하게 공개가 됩니다. 해당 ETF가 어떤 기업에 얼마의 비중으로 투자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나의 투자금이 어떤 기업들에 얼마만큼 투자되고 있는지를 언제나 확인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개별 종목의 경우에는 한 주 가격이 수십만 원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ETF는 한 주 가격이 일반적으로 개별 주식 종목 가격보다는 저렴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소액으로도 투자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펀드지만 주식처럼 주식시장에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거래하실 수 있어서 일반 펀드에 비해서 환금성이 좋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장점 덕분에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ETF를 투자 수단으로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와, 근데 이렇게 대단한 AI 기술, 이 투자 기회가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요. 누군가가 AI 기술에 투자를 하고자 한다면 주로 어떤 곳들에 투자를 할 수 있어요?
네, 챗GPT, 제미나이 같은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기업에도 투자가 가능하겠습니다만 아직까지는 AI 기술이 경쟁이 계속 진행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어떤 업체가 최후에 승리하게 될지 아직은 모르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불확실성이 있는 상황인데, 그렇지만 AI 반도체를 제작하는 업체는 또 이야기가 다릅니다. 어떤 AI 기업이 승리를 하건 AI 반도체를 제작해서 납품하는 일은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테니까요. 비유하자면 AI라고 하는 금광이 새롭게 발견이 된 거고, 글로벌 빅테크를 비롯한 모든 기업들이 금을 캐려고 뛰어들고 있는데 이 금을 캐는데 필요한 건 바로 반도체거든요. 마치 과거에 북미에서 골드러시가 한창일 때 청바지가 잘 팔렸던 것처럼 말이죠. 반도체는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기기들에 들어있는데 이 AI를 위한 반도체가 따로 있습니다. 빅데이터를 저장하고 처리하고 학습하고 추론하고 이렇게 고도의 알고리즘 연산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럴 때 사용되는 게 바로 AI 반도체입니다. AI 기술을 구현시켜주는 핵심 요소가 바로 AI 반도체이기 때문에 AI 산업이 커지면 커질수록 AI를 위한 반도체 수요가 구조적으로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AI 하면 반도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러면 반도체 하면 대한민국이잖아요. 우리나라에 그렇게 유명한 반도체 기업들이 많은데 그 기업들을 주식을 사면 되겠네요.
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AI 기술을 실제로 구현시키는데 반드시 필요한 게 AI 반도체인데요. 반도체에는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 반도체가 있습니다. 메모리 반도체는 말 그대로 저장 능력이 있는 반도체를 말하고요. 비메모리 반도체는 저장 능력이 없는 대신에 연산 능력이 있는 반도체를 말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AI 기술에는 고도의 연산 능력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때 사용되는 게 비메모리 반도체이고 대표적으로 GPU가 AI 기술에 가장 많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 GPU를 만든 대표적인 기업이 바로 엔비디아고요. GPU는 원래 아시다시피 3D 게임 같은 고사양 게임의 그래픽 처리를 위해서 개발이 되었는데요. 대규모 데이터를 동시에 병렬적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특징이 AI 알고리즘 연산에 바로 활용이 되면서 엔비디아는 게임을 위한 그래픽카드 생산 업체가 아닌 AI 산업의 중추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아, 반도체 중에 또 GPU네요. 근데 GPU를 제대로 만드는 데가요, 엔비디아랑 AMD 밖에는 없잖아요. AI 시장에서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는 엔비디아의 독주가 계속되고 있고 여기에 한번 제대로 붙어보자고 AMD가 도전장을 내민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AI로 경쟁을 하고 그들에게 GPU를 납품하는 것은 뭐 엔비디아와 AMD라면 결국 이 AI 기술의 모든 트렌드를 이끌고 있는 게 미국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AI 반도체를 투자하려고 생각을 먹었다면 그냥 다 글로벌 투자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출발하면 될까요?
네, 아무래도 AI 반도체 첨단을 주도하는 기업은 글로벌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최근 AI 반도체 이야기하면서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굉장히 많이 움직였죠. 소위 HBM이라고 하는 반도체와 관련해서 두 종목들이 좀 많이 상승을 했는데, 사실 이 HBM이라고 하는 건 대표적인 메모리 반도체거든요. 이 HBM이라는 거는 GPU의 연산을 도와주는 도구의 역할을 하는 반도체입니다. 쉽게 말씀을 드리면 GPU는 두뇌이고 HBM 같은 메모리 반도체는 GPU가 조금 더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팔다리 같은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결국 두뇌의 발전, 즉 GPU의 발전이 AI 반도체의 첨단을 주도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 메모리 반도체가 차지하는 비중이 23% 정도 되고요. GPU 같은 비메모리 반도체가 77% 정도 됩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반도체 기업이 특화된 부분은 메모리 반도체이고 대부분의 비메모리 반도체, GPU 강자는 대부분 미국에 있습니다. 대표적인 비메모리 반도체 기업이 좀 전에 말씀드렸던 엔비디아랑 AMD인데요. 이 기업들은 반도체를 설계만 하는 기업이고 이렇게 설계만 하는 기업을 fabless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설계를 위탁받아서 생산을 해주는 기업을 파운드리라고 하고요. 엔비디아와 AMD가 AI 반도체, 즉 비메모리 반도체의 가장 주요한 fabless 기업이고요. 대만 TSMC는 이걸 주문받아서 생산해주는 가장 주요한 파운드리 기업입니다. AI 반도체는 워낙 하이테크 기술이기 때문에 설계도 어렵지만 생산도 어렵습니다. 과거에는 설계가 주요한 기술이고 생산은 그 다음이었다면 지금은 AI 반도체로 넘어오면서 설계뿐만 아니라 생산 기술의 중요성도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글로벌 AI 반도체를 주도하고 있는 기업은 엔비디아, AMD, TSMC라고 보시면 됩니다.
엔비디아와 AMD, 이제 TSMC까지. 근데 이 세 곳은 뭐랄까, AI가 오지 않았어도요, 이미 너무 큰 그 산업의 대장기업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AI 반도체 투자를 하고 싶은데 이 셋 중에 한 곳을 골라야 된다면 약간 아쉬울 것 같거든요. 투자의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다른 기업들을 더 찾아볼 수는 없을까요?
네, 더 많이 있습니다. 반도체 생산은 여러 단계의 공정으로 이루어지는데요. 처음 부분에 반도체를 설계하는 단계에 엔비디아랑 AMD가 있는 것이고요. 매 공정마다 AI 반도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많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워낙 고도화된 기술이다 보니까 각 단계별로 전문화 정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설계를 하는 것이 fabless, 생산을 하는 것이 파운드리라고 한다면 그거보다 앞에 반도체를 설계할 때 필요한 회로 디자인, 칩 디자인 같은 것들을 하는데 이거를 IP라고 합니다. 설계도 블럭이라고 하는 무형의 자산을 만드는 거죠. 여기에는 시놉시스, 케이던스 같은 기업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바탕으로 fabless에서 설계를 하고 나면 칩을 생산이 가능하도록 최적화를 하는 단계가 있는데요. 건축으로 비유하자면 건축 설계 도면을 자재, 구성, 공법 등으로 구성된 상세한 설계 도면을 만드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기업을 디자인 하우스라고 부릅니다. 여기에는 래티스 세미컨덕터 같은 기업이 있습니다. 네, 이제 파운드리에서 반도체를 생산하고 나면 만들어진 반도체를 패키징, 포장을 하고 잘 작동하는지 테스트를 하는 기업들이 있는데요. 이걸 통틀어서 OSAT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ASE, AMKR, SFA 같은 기업들이 있고요. 그동안 상대적으로 투자자들 관심이 적었다고 볼 수 있지만 AI 반도체의 성장과 더불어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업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를 해주신 이 AI 반도체에 투자를 할 수 있는 ETF에 대해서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이게 본론인 거죠. ETF 이름은 KOSEF 글로벌 AI 반도체입니다. 그러면 이 포트폴리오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오늘 말씀 주신 것들이 다 들어있는 거겠죠?
네, 글로벌 AI 반도체 투자의 가장 주력이라고 할 수 있는 엔비디아, AMD, TSMC 이 세 개 기업의 비중을 60% 정도로 가지고 가고 나머지 40%를 아까 말씀드렸던 앞뒤 value chain 상에서 가장 대장격인 기업들로 하나씩 골라서 담았습니다. 저희 KOSEF 글로벌 AI 반도체 ETF에 투자를 하시면 IP, fabless, design house, 파운드리, OSAT까지 이르는 반도체 value chain의 전 공정 전반에 걸쳐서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상장은 언제쯤 하신 거예요?
네, 바로 전달인 2023년 12월 21일에 상장했습니다.
근데 원래 있던 반도체 ETF도 되게 많이 있잖아요. 요 AI 반도체를 담은 게 별개인 거죠?
네, 다른 ETF 상품들도 글로벌 반도체 종목을 담고 있는 것들이 대개 글로벌 반도체라는 이름으로 상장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AI 반도체라는 이름으로 상장이 되어 있는 것들은 대부분 국내 기업이나 소부장 위주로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그렇다면 코세프에서 만든 글로벌 AI 반도체 ETF, 요거의 강점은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저희 KOSEF 글로벌 AI 반도체 ETF는 글로벌 AI 반도체의 최첨단을 이끌고 있는 엔비디아나 AMD 같은 글로벌 기업에 투자하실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AI 반도체 생산 전 과정에 있는 주요 기업들의 고루고루 글로벌하게 투자할 수 있는 것이 저희 ETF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연금저축 IRP에서도 매수가 가능하겠죠?
네, 물론입니다.
광고 영상임에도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통 크게 또 댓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바로 댓글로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참여가 됩니다. 누굴 응원해도 상관없습니다. 코세프를 응원하든 제 채널을 응원하든 여러분 스스로를 응원하든 상관없습니다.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30분을 랜덤으로 뽑아서 상품으로 피자 기프티콘을 보내드립니다. 또 정성스러운 댓글을 남겨주신 딱 한 분을 따로 선정해서 에이솝 상품 세트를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딱 일주일 뒤 밤 9시 커뮤니티를 통해서 당첨자를 공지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상품 또 정말 푸짐하게 준비했고요. 받아가시는 분들 모두 우리 구독자분들입니다. 많이 참여해주시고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AI 시장에 대한 성장성에 대해서 매력을 느끼시고 투자를 고민하셨던 분들에게 산업의 시작과 끝까지 한 덩어리로 퍼담아 놓은 이 ETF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름은 KOSEF 글로벌 AI 반도체입니다. 새해부터 시작한 코세프와의 콜라보 첫 스타트로 AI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곰희TV.
박곰희TV.